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이천삼백이십오 일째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란놀이 옹호하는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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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용 조작사건 민중민주당 탄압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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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헌정당 사초 탄압 내란놀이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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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윤석열이 뻔뻔스럽게도 특검 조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경고성 계엄이었다며 망언을 내뱉고 있습니다. 윤석열 변호인 측은 구속 사유의 부당성과 수사의 필요성이 부족하다며 석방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계획적으로 민중들을 살해하려 들었던 내란 수괴 윤석열을 구속 처벌에 총력을 다해도 모자랄 판에 누구보다도 윤석열 타도 투쟁에 앞장섰던 민중민주당을 탄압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민중민주당 탄압은 윤석열 내란 권력의 내란용 조작 사건인 것입니다. 민중민주당 한명희 전 대표와 시당위원장, 위원장 등 총 여섯 명에게 육 차 출석 요구서를 발부하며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분명 변호사를 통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발표, 밝혔음에도 출석 요구를 남발하며 헌법과 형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시대가 변해도 한참을 변했단 말입니다. 무고한 사람 잡아다 고문하고 신문할 때는 지났단 말입니다. 보안법은 헌법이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 사상의 자유를 비롯한 기본권에 충돌하는 법입니다. 이미 사라졌어야 할 법이 사초 권력자에 의해 아직까지도 철폐되지 못한 채 이 땅에 투쟁하는 모든 민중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보안법을 무기로 민중들을 때려 죽이는 사초 권력과 그 세력을 배후 조종하는 이 제국주의 세력을 분쇄해야지만이 이 땅에 진정한 민주주의를 세우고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언제나 민중들을 믿고 민중들과 함께하며 이 땅에 진정한 민주주의를 세우는 투쟁에 앞장설 것입니다. 네.